제일 장 자아 정체성 개념과 역할. 일 다시 일 자아 정체성 개념과 그 역할. 일. 자아 정체성이란? 지각은 사람들이 대상에 대한 느낌이나 생각을 조직화하고 해석하여 의미를 부여하는 프로세스이다. 사람들은 다양한 원천, 예를 들면 개인의 생각, 감각, 청각 등로부터 수집된 경험과 지식에 의지하여 지각 대상을 조직화하고 해석하여 의미를 부여한다. 예로서 사람들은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듣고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에 의지하여 새의 지저귐에 대한 의미를 부여한다. 어떤 사람은 새가 슬퍼서 운다고 하고 다른 사람은 짝을 찾기 위해 노래를 한다고 한다. 자아나 자아 개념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한 느낌이나 생각을 조직화하고 해석하여 의미를 부여한 것, 즉 자신에 대한 지각을 의미한다. 자아는 자신의 특성, 고유한 자질, 전형적 행동에 대한 믿음의 수집이다. 따라서 자아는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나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를 포함한다. 예로서 나는 무엇인가 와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에 대한 자각은 개인의 자아이다. 자아는 나는 빈둥거린다, 나는 장난기가 있다 또는 열심히 일한다 와 같이 자신에 대한 믿음을 포함한다. 자아는 자신의 이미지이며 세상에 대한 지각과 자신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며 자신의 역할을 주도한다. 예로서 자신을 강하고 유능하다고 지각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다고 지각하는 사람과는 세상에 대해 다르게 지각하고 행동한다. 긍정적 자아를 가진 개인은 낙관적이거나 건설적으로 행동하고 느끼고 생각한다. 그러나 부정적 자아를 가진 개인은 비관적이거나 파괴적으로 행동하고 느끼고 생각한다. 따라서 자아는 개인의 역할에 관계한다. 지각은 실체와 다를 수도 있다. 예로서 매우 성공적이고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도 자기 자신을 실패했다고 간주하기도 한다. 따라서 지각된 자신의 이미지, 즉 지각된 자아는 실체적 자아와 다를 수도 있다. 실체적 자아는 개인의 의식과 무의식 또는 영, 혼, 육의 세계에 내재한 자기의 정체성이다. 실체적 자아는 개인의 실체적 본질이다. 이에 비하여 지각된 자아는 개인의 지각된 본질이다.
예수님께서 실체적 자아와 개인적 자아에 대해서 말씀하시었다. 실체적 자아와 지각된 자아 간의 플러스와 마이너스 간의 영 점 오 차이가 있을 때 이들 간에는 일관성이 결여된다. 실체적 자아와 지각된 자아 간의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정확한 지각 능력이 있어야 한다.
정확한 지각을 위한 개인의 지각능력 향상 방법은 제오 장 파워 오 속성과 완전기능 인간행동에서 알아보기로 한다. 제일 부 파워순환 법칙과 파워순환 패러다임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사물이나 개체의 고유한 역할은 그들의 정체성에 관계하고 고유한 가치를 만들어낸다. 예로서 우주에서 태양은 태양계의 중심에서 행성, 소행성, 혜성 등 모든 천체의 움직임을 조절한다. 태양의 중력은 행성들을 궤도에 유지시키며 지구는 태양의 중력 덕분에 적절한 궤도를 따라 공전하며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낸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들의 고유한 역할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나 성질에 관계하며 이러한 특성이나 성질은 이들의 정체성이다. 우주나 자연에 속한 개체의 정체성은 주어진 것이며 개체의 고유한 가치이며 본질이고 핵이다. 즉, 개체의 정체성은 개체의 존재 가치에 관계한다. 개체의 정체성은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에서 본질 구현을 위한 역할을 주도한다. 이와 같이 개인의 자아는 개인의 역할을 주도하므로 개인의 정체성이며 가치를 의미한다.
예수님께서 자아 정체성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시었다. 개인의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본질이고 핵이며 본질을 깨닫게 하고 본질을 구현하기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한다.
지적한 것과 같이 개인의 실체적 자아와 지각된 자아는 다를 수가 있으며 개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지각된 자아이다. 따라서 개인에게 자신의 본질을 깨닫게 하고 본질을 구현하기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하는 자아는 지각된 자아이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꿈을 가질 수 있다. 영화를 보고 감동할 경우 연예인이 되고자 하며 야구 경기에서 선수들의 페어플레이에 심취할 경우 야구선수가 되는 꿈을 꾼다. 학교에서 선생님으로부터 깊은 감명을 받을 경우 선생님이 되고자 한다. 그러나 개인의 이러한 모든 꿈이 행동으로 나타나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개인의 꿈 중에서 개인에게 지속적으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나 꿈을 이루게 한다. 개인에게 지속적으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꿈은 개인의 자아 정체성에 관계한다. 자아 정체성에 기반한 꿈은 개인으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깨닫게 하고 꿈을 구현하기 위한 내재적 동기를 유발하고 꿈을 이루기 위한 행동을 주도한다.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본질이고 핵이며 본질을 깨닫게 하고 구현을 위한 행동을 주도한다. 이. 자아 정체성의 역할. 개인의 자아 정체성은 일관성, 주체적 행동, 비전 형성, 사회공동체 구현, 자아실현, 의지형성, 개인의 성격, 역량형성 등에 관계한다. 가. 자아 정체성과 자기 일관성. 정체성은 자아가 내적 충동, 욕구, 외적 압력 및 유혹이나 도덕적 제약들을 자기다운 독특한 방식으로 조정, 통합함으로써 고유한 자신의 동일성을 유지해 나가려고 하는 자각과 함께 의식적, 무의식적 노력이다. 따라서 정체성에 대한 의식이 강한 개인이나 집단은 비록 다른 개인이나 집단과 동일한 동기, 흥미, 가치를 공유하더라도 자신을 다른 사람과 분리된 독특한 존재로서 자각하며 자기 일관성을 지각한다. 정체성은 연속성, 단일성 또는 독창성, 불변성이며 개인의 동일성에 대한 의식적 감각이며 정체성 개념에서 가지는 철학이나 심리학에서 자각되는 주체적 자아를 의미하지 않고 부분, 타인, 사회와의 상호관계 속에서 자각되고 평가되는 상호적인 자아를 의미한다. 따라서 자아 정체성은 여러 가지 개인적 특성에 있어서 다른 사람과 차이가 있으면서도 이러한 특성을 조화롭게 통합하고자 하는 의지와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행동의 일관성을 보인다. 나. 자아 정체성과 주체적 행동. 정체성은 사회적 관계에서 자신과 타인에 대한 자기 의미의 응집체이며 인간 개발에 긍정적으로 가치화된 궁극적 상태이다. 즉, 정체성은 인간으로 하여금 긍정적 생각이나 행동으로 이끈다. 생각이나 행동의 긍정성은 적극적, 전향적 및 자기 주도적 행동을 유발하고 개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일에 집중하거나 몰입한다. 따라서 자아 정체성이 확립될수록 개인은 보다 긍정적 생각이나 행동으로 나아가며 자신을 구별된 자주적인 개인으로 인식하고 자기다운 행동을 유발한다. 자아 정체성은 수중펌프의 엔진과 같은 역할을 통해 개인을 성장시킨다. 다. 자아 정체성과 비전 형성. 비전은 실제적이며 신뢰할 수 있는 개인의 미래이다. 비전은 행동을 동기화하며 행동의 가치를 인정하게 하여 만족시킨다. 자아 정체성은 의식하거나 또는 의식하지 않거나 간의 개인의 생각이나 행동을 비전 지향적으로 이끌어낸다. 비전은 개인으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여 긍정적이며 적극적인 삶으로 나아가게 한다. 정체성은 개인 발전의 비전을 포함하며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연속성으로 설명된다. 정체성은 관계와 연속적 구조 자체로서 연결성에 관계한다. 정체성은 차별화된 인격이며 관계의 통합이며 새로운 정체성을 창출하기 위한 기회가 된다. 라. 자아 정체성과 사회공동체 구현. 제일 부에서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 속한 개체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구현하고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만들어낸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들의 고유한 역할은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생존 공동체를 만들어낸다. 생존 공동체는 그 구성원들의 상호작용으로 자생적 생존 질서를 만들어낸다. 예로서 벌과 나비는 식물의 꽃으로부터 자신의 생존을 위한 먹이를 얻는다. 식물은 이들로부터 꽃가루받이를 통해 생명을 이어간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이러한 역할은 그들의 정체성에 기인한다. 정체성은 동일성, 포용성 및 전체성으로 특징된다. 동일성은 여러가지 역할 속에서 통일된 자아로서 정체성을 의미한다. 포용성은 종합적으로 전체를 파악하려고 하는 의미로서 정체성을 뜻하며 전체성은 있어야 할 모습이 내면화된 자아로서 정체성을 의미한다. 정체성의 이러한 동일성, 포용성 및 전체성은 자생적인 사회 공동체를 구현한다. 예로서 농부는 자신이 수확한 곡식만으로 살 수 없으며 때로는 어부가 잡은 생선을 먹어야 한다. 어부도 자신의 생선만 먹고 살 수 없고 농부가 수확한 곡식을 필요로 한다. 이들은 상호 의존 관계를 통해 살아간다. 농부가 농부답고 어부가 어부다울수록 이들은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적 질서를 만들어간다. 즉, 인간의 자아 정체성은 상생과 협력의 사회공동체를 이끌어낸다.
마. 자아 정체성과 자아실현. 지적한 바와 같이 개인의 정체성은 자아이며 고유한 가치로서 본질이며 핵이다. 또한 자아는 자신의 본질을 지속적으로 깨닫게 하고 이것의 구현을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한다. 이것을 위해 자아 정체성은 자기 본질을 구현을 위한 내재적 동기를 유발하고 비전을 만들어내고 목적을 설정한다. 예로서 학생다움의 정체성을 가진 학생은 스스로 학업에 대한 동기를 만들어내고 자신의 미래 비전을 설정하고 학업에 열중한다. 목적은 추구하고자 하는 특정의 가치이다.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가치이다. 또한 자아는 개인의 본질이며 핵이다.
주님께서 인간의 삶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시었다. 인간 삶의 본질은 자신의 목적을 설정하고 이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가치를 획득하고 다른 사회 주체와 유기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자신의 가치를 발산하는 데 있다. 자신의 목적을 설정하고 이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가치를 획득하고 다른 사회 구성원과 유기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자신의 가치를 발산하는 데 있다. 인간의 이러한 삶은 자아 실현의 삶을 의미한다. 즉, 자아 정체성은 개인을 자아 실현으로 이끌어낸다.
바. 자아 정체성과 의지 형성. 인간의 의지는 특정의 목적이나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자기를 조직화하는 능력이다. 의지는 욕구에 의해서 형성되고 형성된 의지는 욕구를 자극한다. 인간의 생존 프로세스는 생리적, 안전, 사회적 존경, 자아실현 욕구 등과 같은 다양한 욕구를 유발한다. 지적한 것과 같이 자아 정체성은 자신의 본질 구현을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한다. 자아 정체성은 이러한 주도적 역할을 위한 욕구를 유발한다. 자아 정체성에 기반한 욕구는 자아 정체성을 구현하고자 하는 의지, 즉 자아 실현의 의지를 만들어낸다. 개인의 의지 유형과 그 형성에 대해서는 제십팔 장 의지와 인간의 생존 프로세스에서 알아보기로 한다. 사. 자아 정체성과 개인의 성격. 성격은 사람의 특성 패턴이며 특성은 특정의 방법으로 행동하게 하는 안정된 성향이다. 이러한 성격은 타인과 구분되고 다양한 상황에서 일관된 행동으로 이끄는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과 같은 심리적 특성의 현격한 패턴이다. 따라서 개인의 성격은 타인과 구분되고 다양한 상황에서 일관된 행동으로 이끄는 개인의 내적 성향이다. 지적한 바와 같이 자아 정체성은 타인과 차별화된 개인의 가치이며 자신의 본질을 구현하기 위해 다양한 상황에서 일관된 행동으로 이끌어낸다. 자아 정체성의 이러한 행동 특성은 흔히 개인의 성격 특성을 형성한다. 성격 특성은 성격을 만들어내는 요소이다. 개인의 성격 형성에 대해서는 제십오 장 성격과 생존 프로세스에서 알아보기로 한다. 아. 자아 정체성과 역량 형성. 지식은 교육, 학습, 숙련 등을 통해 사람이 다시 활용할 수 있는 정보와 기술 등을 포괄하는 의미이다. 역량은 지식, 경험, 기술 등의 지적 특성과 개인의 태도, 가치, 동기 등의 내적 요소를 이용하여 특정 맥락의 복잡한 요구에 대처하는 능력이다. 따라서 역량은 지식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으로 매우 복합적인 상황 속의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다. 지적한 것과 같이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핵이며 본질이고 자기 본질을 깨닫게 하고 이것의 구현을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한다. 이러한 자아 정체성은 자기 본질의 구현을 위해 내재적 동기를 유발하고 지식, 기술, 경험, 기능 등의 지적 특성을 탐구하고 획득을 도모하며 이들과 상호작용으로 역량을 개발을 주도한다. 그림 일 다시 일은 자아 정체성 기반 역량 형성 프로세스이다. 자아 정체성과 역량 형성에 대해서는 제십 장 인성역량 시스템 개념과 역할에서 알아보기로 한다. 지금까지 지적한 것과 같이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본질이고 핵이며 자신의 본질을 깨닫게 하고 본질 구현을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한다. 이러한 자아 정체성은 행동의 일관성과 주체성을 유발하며 비전을 만들어내고 공동체 구현에 기여하며 역량 형성을 주도하고 자아 실현을 이끌어내고 성격과 인격 및 의지 형성의 기반이 된다. 표 일 다시 일은 개인의 자아 정체성의 역할과 기능이다. 자아 정체성은 자아 개념이 보다 발달하여 구체적인 의식으로 자신의 독특성을 자각한 상태이다. 개인이 자신의 자아 정체성을 지각할수록 개인의 행동은 표 일 다시 일 역할과 행동 특성으로 나아가고 개인은 자신의 정체성 구현을 위해 지식을 탐구하고 역량 개발을 도모한다. 제일 부에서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에서 개체의 정체성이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에서 주도적 역할을 하는 것과 같이 개인의 정체성은 개인의 생존 프로세스에서 주도적 역할을 통해 비전과 역량을 형성하고 개인을 자아 실현으로 이끌어낸다. 인간의 생존 프로세스는 제사 편 인성역량 시스템과 전인격 완전자아 실현에서 알아보기로 한다. 이제 제일 장 자아 정체성 개념과 역할의 일 다시 일이 끝났다. 다음은 일 다시 이는 다음 제일 장 자아 정체성 개념과 역할 이 부에서 진행하기로 한다.